오늘은 산 제물로 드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12장 1절 2절은 교회를 오래 다닌 사람들에게는 매우 친숙한 구절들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주님께 사랑과 헌신을 하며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무엇을 받는 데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즉 경건한 삶, 우리가 경건한 삶을 산다는 것이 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본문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 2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했습니다. 예배, 영적인 예배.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 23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제사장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뭐냐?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려서 예배하는 자들입니다. 이 제물은 살아있고 거룩하여야 합니다. 구약에서 제사장이 희생제사를 드릴 때 제단에 제물을 올려놓고 제물을 죽였습니다. 그래서 구약 제사장들은 살아있는 제물이 아니라 죽은 제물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것은 무엇을 보여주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생제물이 되셔서 우리 죄에 대한 형벌을 보여주는 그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는 죽은 제물을 드리라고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구약의 제사 제도는 지나갔고 끝이 났습니다. 그 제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을 때 끝이 났습니다. 이제는 구약 옛 언약이 아니라 새 언약의 새로운 희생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살아있는 제물, living sacrifice, 산 제물입니다. 그 제물은 동물이 아닙니다. 우리는 무슨 제물이냐? 그것은 바로 여러분과 제가 제 자신이 바로 제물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제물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있는 제단 위에 우리 자신을 올려놓아야 합니다. 이것이 참 예배의 행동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로마서 12장 1절 2절은 성도들의 성화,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은 의화, justification, 그 다음에 sanctification, 성화, 거룩하게 되는 것을 말하죠. 성화의 기초입니다. 이 로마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눕니다. 첫 부분은 로마서는 전체 16장으로 되어 있는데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냐 하는 것을 설명한 거예요. 그래서 전반부 로마서 1장부터 11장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고, 그 다음에 후반부 로마서 12장부터 16장은 우리의 책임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구원에 필요한 것을 모든 것을 다 받았습니다. 그것이 어디에 나와요? 로마서 1장부터 11장 사이에 그 모든 구원에 필요한 것들을 다 이루신 하나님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로마서 12장부터 16장 그 후반부는 뭐냐? 우리가 이미 받았는데 받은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이냐? 받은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려야 할 것인가? 이것이 오늘 본문의 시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된 마음으로 드리는 죽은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5장 22절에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헌신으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헌신하라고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산 제사는 영과 몸과 마음과 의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네 가지. 영과 몸과 마음과 의지. 영, 몸, 마음, 의지. 자, 먼저 하나님께 드려진 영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영은 뭐냐? 우리의 영은 우리의 속사람이며 곧 우리의 구원입니다. 본문 로마서 12장 1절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합니다. 그러므로는 뭐예요? 로마서 1장부터 11장 앞에 있는 내용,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구원에 필요한 것을 다 이미 주셨으므로 그렇기 때문에 형제들아 합니다. 형제들아. 형제들은 누구예요? 믿는 자들이죠. 그래서 이 로마서는 형제들, 즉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쓰고 있습니다. 그럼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누구냐? 이미 자신의 영을 하나님께 드린 자들입니다. 나의 실체인 나의 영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다면 나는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자, 1절 다시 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든 자비하심이 어디에 나타나 있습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로마서 1장부터 11장 전반부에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 모든 자비하심을 매우 상세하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자비. 자비는 무엇입니까? What is the mercy? 우리가 받을 가치가 없는데 거저 주시는 것이 자비입니다. 우리가 받을 가치가 없는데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이 자비입니다. 우리의 영의 구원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을 받은 우리 형제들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영이 죄 가운데 파산하고 가난하여 죄 용서함과 하늘나라를 바랄 때 우리는 우리의 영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속사람인 우리의 영을 제단에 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은혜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입니다. 죄인이 얻을 수 없는 구원을 주시는 은혜입니다. 성령님을 선물로 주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평안, 이것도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이 믿음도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주셨습니다. 그 외 칭의, 위로, 능력, 소망, 인내, 온유함, 친절함, 영광, 죄용서함 등등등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입니다. 이 엄청난 자비하심에 대한 반응이 감사의 행위이며 예배의 행위입니다. 다윗이 시편 116편 12절에 이렇게 자문합니다. 내게 주신 은혜들을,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모든 은혜를 주셨는데 어떻게 하나님께 보답을 해야 될까라고 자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답이 13절에 나와요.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 이 모든 은혜에 대해서 그 반응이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께 예배하는 것이다. 영의 구원이 하나님께 자신을 산제물로 드리는 첫 번째입니다. 영. 그 다음은 몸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 몸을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본문 12장 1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다. 자, 우리의 몸을 드린다는데 이것은 뭐냐? 우리의 몸은 우리가 현재 보고 만질 수 있는 실제 물리적인 몸뿐만 아니라 우리가 인간됨을 구성하는 모든 요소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살, 이 육체, 물리적인 육뿐만 아니라 인간됨을 구성하는 모든 요소를 가리켜서 우리는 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드리라고 한 것은 깨끗이 항복하고 잡고 있는 것이 없이 전부 내어 놓아야 합니다. 마치 제사장이 제물을 잘라서 어느 정도만 제단에 올려놓는 법이 없죠. 마치 제사장이 제물 전체를 잡아서 제단에 올려놓는 것 같이 우리 몸을 전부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몸을 한 번 제단에 올려놓았다 그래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 올려놓은 제물은 계속 흘러내려요. 흘러내리면 다시 올려놓고 흘러내리면 다시 올려놓는 것이. 그래서 로마서 6장을 보면요. 로마서 6장 12절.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우리의 몸은 물질적인 것 이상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비물질적인 욕심, 욕망, 탐심, 탐욕 등입니다. 그래서 13절에 계속해서 로마서 6장 13절에 보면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했습니다. 우리 몸을 죄에게 드리지 말고 죄한테 주지 말고 하나님의 의의 병기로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사람은 어디엔가 매여 사는 종인 것을 아십니까? 모든 사람은 종일 수밖에 없어요. 종, 어딘가 매여서 삽니다. 뭐냐? 두 가지 종인데, 하나는 사람은 죄에 묶여있는 죄의 종이든지 아니면 순종하는 의의 종이든지 둘 중 하나의 종으로 삽니다. 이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6장 16절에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드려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시겠죠? 어디에게 순종하든지 간에 그 순종하는 주인의 종이란 말이에요. 죄가 나의 주인이면 죄의 종이 되는 거고, 의가 나의 종이면 의의 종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어떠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님이시죠. 우리의 주이시죠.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종이란 말입니다.
거룩함에 이르는 성화는 하나님께 먼저 우리의 영을 드리고 우리의 몸을 헌신하여 하나님께 드린 결과입니다. 성화는 하나님의 명령이며 우리의 의무입니다. 그런데 성화의 과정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결코 쉽지 않아요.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고 오래된 사도 바울, 그 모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와 모든 것을 경험한 이 노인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 전서 9장 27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로라. 아직도 내 몸을 쳐서 주님께 복종시키는 그 성화의 훈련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만족하시고 기쁘시게 받으시는 산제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인 예배입니다. 영과 마음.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몸하고 마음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지 않으면 우리의 몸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마음이 몸을 지배합니다. 그래서 잠언 23장 7절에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마음의 생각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를 결정짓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잠언 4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에서 생명의 근원이 납니다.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로마서 12장 2절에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마음을 새롭게 해서 변화를 받으라. 우리가 무엇인가를 한다면, 무엇인가 행동한다면 이는 마음으로부터 동기가 되어 무엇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몸을 들여서 나의 몸으로 하는 것을 변화시키기 원합니다. 내 삶의 죄를 멀리하고 나의 모든 생각과 행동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올바로 세우지 않으면 우리의 몸은 제단에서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마음을 해야 되느냐? 먼저는 이 세대의 체계를 본받지 않는 것입니다. 이 세대는 왜 본받지 말아야 되느냐? 이 세대는 타락한 세상의 시대이며 사탄의 세계이고 악한 세상의 체계입니다. 오늘날의 시대정신은 모든 사상과 생각과 의견과 철학과 유혹들입니다. 이 세상의 이러한 것들은 압도적인 힘이 있습니다. 이 세상은 사탄이 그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몸을 산제물로 드리면 우리의 마음이 몸을 지배하고 명령하여 이 세상의 체계에 빠져들지 않도록 합니다. 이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이 변화는 그냥 바뀌는 거, change가 아닙니다. 이 변화는 change보다 transformation, 다시 말씀드리면 transfiguration. 이 변화는 뭐냐? 누에고치가 transfiguration, transformation 돼서 나비가 되는 변형을 의미합니다. 이 변화는 예수님께서 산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되신 것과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새롭게 할까요? 이 세상을 본받지 않고 이 세상을 어떻게 하면 본받지 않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새롭게 합니다. 새롭게 함의 원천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신령한 진리의 말씀으로 가득 채울 때 마음이 새롭게 됩니다. 다른 지름길은 없습니다. 말씀으로 우리 마음이 채워지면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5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품어지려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해야 돼요.
우리의 영이 하나님께 드려지면 우리의 몸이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을 하나님께 살아있는 제물로 드리면 마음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계속해서 새롭게 되어서 살아있는 제물이 계속 유지될 수 있습니다. 영과 몸과 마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지가, 뜻이 하나님께 드려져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떤 행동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 것이 맞다라고 하지만, 알지만 꼭 그렇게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는 우리 자신을 봅니다. 바울이 고백합니다. 로마서 7장 15절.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함이라. 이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의지는 매우 중요한 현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지가 무엇인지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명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세상에 증거하는 것입니다. 자, 결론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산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에 대한 감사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정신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그 뜻, 그 의지에 따라서 우리의 몸은 행동하게 되어 이 세상의 체계를 본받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성도들이 거룩한 삶으로 가는 성화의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그리스도의 마음이 되게 하시는 모든 자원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이 성화의 길을 따라 거룩한 삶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몸을, 우리의 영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의지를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의 우리의 영적인 예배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구원의 필요함을 우리에게 주시고 저희를 의롭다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복으로 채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은혜와 모든 자비하심을 받은 우리가 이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성화의 삶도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이룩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저희 마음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마음을 품게 하시고 저희들의 마음이 그리스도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가득 찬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저희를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매일의 삶이 거룩한 산제사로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